이번 시간에는 문자와 문자혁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 수메르 문명에서 시작된 도시의 건설은 이집트, 인도, 크레타, 중국 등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건설된 도시들은 오늘날 대부분 흔적도 없이 사라졌거나 폐허만 남아있을 뿐이지만 우리는 그 도시에 살던 사람들이 겪었던 어려움과 도시생활을 예찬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고안해낸 문자를 통하여 그 기록을 후대에 남겼기 때문입니다. 문자는 불, 바퀴와 함께 인류의 삼 대 발명품 중의 하나로 꼽힙니다. 불이 인류를 야만에서 문명으로 이끌고 바퀴가 수송의 혁신을 불러왔다면 문자는 인류의 지식과 정보를 보존하고 전달하는 데 혁명을 불러왔습니다. 언어가 인류의 인지혁명을 불러오는 기폭제가 되었다고 하면 문자는 인류를 역사시대로 돌입하게 했습니다. 이제 인류는 자신들의 역사에 대한 직접적인 기록을, 기록이 없던 선사시대에서 기록을 남긴 역사시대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문자는 인간의 언어를 시각적으로 나타낸 기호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문자는 음성 언어를 기록하기 위해서 생겨나거나 만들어졌습니다. 말을 하는 즉시에 동-, 사라지는 이런 구어의 한계를 보강하기 위한 것입니다. 문자는 불, 바퀴와 함께 인류의 삼 대 발명품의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류의 지식을 형태가 있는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문자입니다. 문자가 만들어진 가장 큰 동기는 기록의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점토판 대부분은 일종의 영수증이나 매매장부였습니다. 또 중국의 갑골문은 신에게 물음을 던지고 그에 대한 계시를 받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문자는 일종의 이제 권리를 연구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제 발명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문자는 추상적인 약속이나 새로운 이야기의 기록으로 이어졌습니다. 인간의 기록에 대한 열망은 그 실물의 재현에 그치지 않고 추상적인 약속의 기록이나 새로운 이야기의 기록으로 발달해 갔습니다. 그리고 문자의 발달은 문명의 발달로 이어졌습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문자의 차용이나 창제가 끊임없이 이루어졌습니다.
문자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흔히 이제 문자와 언어가 일대일 대응관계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동아시아에서 보면은 한국어는 한글로 표기를 하죠. 그리고 일본어는 가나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어는 한자로 표현하기를 해요. 그러나 유럽에서 보면은 영국은 영국에서 쓰는 문자나 이탈리아에서 쓰는 문자, 스페인에서 쓰는 문자는 언어는 다르지만 사용하는 문자는 같은 라틴 문자입니다. 그러니까 문자는 다른 나라의 언어를 이제 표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자에는 언어에 대한 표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이용한 것이 바로 외래어를 표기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영어의 단어를 갖다가 쓸 수 있습니다. 뭐 커피라든지 뭐 이런 단어들이 우리가 이제 얼마든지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 코카콜라나 뭐 이런 단어들을 이제 우리는 그냥 갖다 쓰면 되는데 이 음성 문자의 이제 장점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표의 문자의 경우는 거기 뜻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외래어를 표현하기 어려운 점이 많지요. 또 문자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따져보면 어, 집단의 생각이나 느낌을 분명하게 재현할 수 있는 어떤 공식적인 기호나 상징 체계여야 하고 이 체계가 합의되어야만 문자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문자의 발달 단계를 살펴보면 처음엔 그림으로 시작했습니다. 구석기 시대나 신석기 시대 때 동굴 벽화 같은 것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발전하는 것이 그림 문자가 되겠습니다. 선사시대 때 주로 이제 암벽에다가 그려진 선각화 같은 것이 이런 그림 문자에 해당되겠습니다. 이 그림 문자가 이제 문자와 그림의 중간 단계로서의 어떤 표의 문자가 발달하게 되는데 사물의 모양을 흉내내거나 뜻을 나타내기 위한 문자가 되겠습니다. 이집트의 상형 문자나 이제 초기 한자가 이제 이런 상형 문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더 발전한 문자가 이제 표어 문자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의 문자가 하나의 낱말이나 형태소를 나타내게 되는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 하나하나가 의미를 나타내고 또 글자 하나에 이제 어, 소리가 있는 그런 문자가 되겠습니다. 이 표어 문자에서 좀 더 발전한 단계의 문자가 이제 소리 글자로 바뀌게 되는데 하나의 문자가 하나의 음절을 나타내는 문자가 되는 것인데 대표적으로 일본의 가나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의 문자가 하나의 음소를 나타내도록 발전한 문자가 이제 알파벳이 됩니다. 이것을 음소 문자라고 하는데, 문자가 이제 뜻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문자가 하나의 음소를 나타내는 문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음소의 조합으로 어, 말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말을 이제 기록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중간 단계의 문자로서 이제 아부자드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 언어를 기록할 때 자음만을 기록한 겁니다. 완전한 자음과 모음이 있는 음소 문자가 아닌 그 중간 단계의 이제 어, 문자, 음소 문자가 아부자드가 되겠습니다. 이런 문자의 대표적인 예로 아람 문자나 히브리 문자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아부기다는 어 이제 음절 문자, 음소 문자의 특성을 모두 가진 문자인데, 여기는 이제 모음이 따로 존재하지는 않지만 어 자음의 하나의 발음에 이제 어 이 표식을 넣어 가지고 어 모음을 표시할 수 있는, 발음을 다르게 바꿀 수 있는 그런 문자가 이제 아부기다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어, 인도의 데바나가리 문자가 아부기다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더 발전한 문자는 이제 어, 자질 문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음소보다도 더 작은 이제 어떤 어문론적인 단위, 최소의 어문론적인 단위를 갖는 건데, 어, 이런 음소를 조합을 해서 다른 음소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기역이라는 데다가 핵을 하나 더해서 키역을 만들 수 있고, 기역을 겹쳐서 쌍기역을 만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음소를 조합해서 음소를 만들 수 있는 문자, 이것이 이제 한글이 되겠습니다. 이 자질 문자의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 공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문자 중에는 거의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자 발달 단계에서 가장 이제 높은 단계에 있는 문자라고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제 음절 문자나 음소 문자 또는 자질 문자는 다 이제 표음 문자에 해당이 됩니다. 인간의 음성 언어에 대응되는 문자라는 이야기죠. 그 반면에 이제 이 표어 문자나 그림 문자 이런 것들은 이제 사물의 모양을 흉내내는 그런 문자고, 이것은 이제 뜻을 나타내는 뜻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표음 문자는 소리 글자가 되겠습니다. 문자의 발달 단계를 보면 그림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림 문자가 나오고, 여기까지가 이제 아직 문자의 전 단계라고 한다면 어, 표의 문자는 어, 문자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발달된 단계가 어, 표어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의 문자들은 이제 표음 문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표음 문자들은 어, 소리를 이제 기록하는 문자가 되겠습니다.
가장 낮은 단계에 이제 음절 문자가 있고, 그리고 이 음절 문자는 문자 하나가 이제 한 음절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음소 문자는 이제 자음과 모음이 있어서 그것을 조합해서 이제 말들을 이제 기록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아부자드는 자음만 있습니다. 아부기다는 모음 표식이 있긴 하지만 모음이 별도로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알파벳은 자음과 모음이 따로 있으면서 그것을 조합해서 문자를 만들 수 있는 완전한 음소 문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좀 더 발달된 단계의 문자로 자질 문자를 거론하기도 합니다. 이 자질 문자는 어문을 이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음소를 가지고 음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문자로 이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림 문자는 그림을 통해 의미를 전달하는 문자입니다. 의미하고자 하는 바를 직접적으로 묘사한 그림을 통해서 의미를 전달하는 표의 문자입니다. 상형 문자나 표 문자가 있기 이전의 단계의 원시적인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암각화는 돌을 깎아서 그림을 새겨놓은 것인데 바위에다가 아프리카나 북미, 남미 등 뭐 세계 각지에 있습니다. 주로 신석기 시대부터 청동기 시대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암각화는 당시의 신앙과 생활을 표현해 놓았으며 풍요를 기원하는 주술적인 측면도 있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현대에도 그림 문자는 시각 디자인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상구 그림 문자가 있는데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빠르게, 빠르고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나타낸 표의 문자이자 시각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사용되고 있는 또 다른 그림 문자는 이모지입니다. 이모지는 일본에서 개발된 전자그림 문자입니다. 이모티콘과 가끔씩 혼동되긴 하지만 다른 것입니다. 이모티콘은 문자를 이용하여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모지와 이모티콘은 발음이 비슷하지만 어원이 다릅니다. 이모티콘은 영어의 emotion에다가 아이콘을 합성해서 만든 단어이고, 이모지는 일본어 에모지, 어, 회문자라는 글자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쓰임새도 다른데, 이모티콘은 텍스트를 조합해서 어, 글자, 문자를, 그림을 나타낸 것이고, 이모지는 이미지 자체가 하나의 이제 문자가 되겠습니다. 상형 문자는 그림으로 이루어진 문자를 말합니다. 실제로 상형 문자는 이제 그림으로부터 대부분 발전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들 수 있는데, 어, 이집트 상형 문자의 초기 문자들은 어, 이 상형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 문자와 상형 문자의 차이는 문자와 낱말이 이제 결합되어 있느냐 아니냐 하는 차이입니다. 그림 문자는 문자와 언어의 관계를 생각하지 않고 그림에 따른 어, 관념이나 문, 뜻을 전달하려고 한 반면에, 상형 문자는 문장과 언어를 분석하면서 그 언어와 문자가 대응을 이루도록 만든 그런 어, 표 문자가 되겠습니다.
상형 문자에서는 오로지 뜻을 지니지만 일반적으로 이 표어 문자에서는 각각의 문자가 구체적인 사물에 머무르지 않고 말이나 형태소를 나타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기의 한자나 서령 문자나 인더스 문자들은 상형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의 문자는 뜻글자라고도 하는데 각 문자가 나타내는 뜻은 명확하지만 발음과는 거의 관계가 없는 문자 시스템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오늘날 사용되고 있는 표의 문자는 아라비아 숫자를 들 수 있습니다. 아라비아 숫자는 본래 인도에서 이제 만들어졌지만 아라비아에 소개되고 난 이후에 십이 세기경에 아라비아 사람들에 의해서 유럽에 전해지면서 이러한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아라비아 숫자는 천이백이 년에 피보나치로 알려진 이탈리아의 수학자 레오나르도 피사노가 주판서를 출판하면서 유럽에서 대중화되었습니다. 표어 문자는 하나의 문자로 하나의 말이나 형태소를 나타내는 문자 체계를 말합니다. 한자는 대표적인 표어 문자의 예가 되겠습니다. 한 음절이 한 형태소가 됩니다. 그래서 중국어의 각 형태소는 한 문자씩 표기합니다. 표어 문자는 상형 문자에서 보다 발전된 문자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형 문자는 문자가 구체적인 사물을 나타내는 기호만을 갖지만 표어 문자는 말이나 형태수를 거의 모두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어 문자는 같은 표어 문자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언어권에 따라서 문자의 개수나 문자 종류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이 한자를 쓰는데 중국도 한자를 쓰지만 이 한자가 사용되는 한자의 개수나 또 한자를 또 변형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른 것입니다. 표음 문자는 인간 언어의 음성에 대응하는 문자입니다. 사람의 말소리를 기호로 나타낸 문자인데 하나하나의 문자가 음소나 음절을 나타내어 문자가 뜻에 대응되지 않는 문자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음 문자에는 음절 문자와 음소 문자가 있는데, 음절 문자는 하나의 문자가 하나의 음절을 나타내는 문자 체계입니다. 대표적으로 일본의 가나 문자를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소 문자는 하나의 문자가 하나의 음소에 대응되는 문자 체계입니다. 라틴 문자나 키릴 문자나 한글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표음 문자와 표음 문자의 차이를 보면, 표음 문자는 원칙적으로 하나의 문자가 한 가지 뜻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표음 문자는 특정한 이제 순서로 이 문자를 나열을 하면 발음을 나타내어 뜻을 만들게 됩니다. 음절 문자는 하나의 문자가 하나의 음절을 나타내는 문자입니다. 일본의 가나 문자가 대표적인 음절 문자입니다. 가나 문자는 한자를 바탕으로 일본어를 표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문자입니다. 가타카나는 한자의 일부분을 따서 만든 글자이고, 히라가나는 가타카나를 흘려 쓴 필기체입니다. 오늘날 사용되고 있는 거의 유일한, 널리 사용되고 있는 거의 유일한 음절 문자라고 할 수 있어요. 고대 세계에는 각지의 음절 문자들이 있었는데 모두 다 음소 문자에 밀려서 도태되었습니다. 음소 문자는 하나의 문자가 원칙적으로 하나의 자음 또는 모음의 음소를 나타내는 문자 체계입니다. 음소 문자는 각각 자음과 모음을 나타내는 문자가 있고, 그 문자들이 가로나 세로로 조합되어서 하나의 형태소를 나타내는 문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음소 문자에는 라틴 문자나 키릴 문자, 한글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문자는 어, 키릴 문자이고, 또 이것은 이제 고대 한, 한글입니다. 한글은 음소 문자의 세부 분류에 따르면 자질 문자에 속합니다. 한글은 어문까지 나타낼 수 있는 점에서 어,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거의 유일한 자질 문자에 해당합니다. 조음 위치와 같은 어문의 자질이 반영된 문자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 나자가 어문의 자질을 나타내고 나자가 둘 이상 모여서 하나의 음절을 만듭니다. 또 발음기관을 본떠 만든 기본 자음에 획을 더해서 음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역에 한 획을 더하면 키역이 되고, 기역을 겹쳐서면 쌍기역이 되는 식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의 수는 칠천백십칠 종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문자의 종류는 백삼십팔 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문자가 육십오 종이나 되고 종교나 장식용으로 사용되는 문자가 이십칠 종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문자의 종류는 육십육 종 뿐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글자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 그 중에 좀 많이 알려진 문자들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문자가 이제 라틴 문자가 되겠죠. 흔히 영문자라고 하지만 영문자라는 표현은 사실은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영어를, 영어에 쓰고 있는 이 문자가 그러니까 영국이나 미국에서 만든 문자가 아니라 원래 로마에서 만든 문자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문자 또는 라틴 문자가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인도에서는 데바나가리 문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랍 사람들이 쓰는 아라비아 문자가 있고, 그리고 어, 동구권에서 쓰고 있는 어, 키릴 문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 문자. 사실 이 그리스 문자는 어, 그리스 문자나 키릴 문자나 라틴 문자는 이제 같은 페니키아 문자로부터 비롯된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집트 문자가 있고, 고대 이집트 문자입니다. 히브리 문자, 그리고 일본의, 일본 사람들이 쓰고 있는 어, 가나 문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남아의 타이에 쓰고 있는 타이 문자, 그리고 북유럽 신화에서 나오는 이제 룬 문자가 있고, 그리고 점자도 이제 뭐 이것도 이제 하나의 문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르스 부호도 일종의 이제 문자가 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쓰고 있는 이제 문자들의 계통을 보면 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문자 중에 하나가 이 라틴 문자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로마 문자가 되겠죠. 그리고 이 아랍권에 쓰고 있는 이제 아랍 문자, 이 문자는 이제 자음으로 표기되던 문자에서 비롯된 아부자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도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제 이 문자는 데바나가리 문자인데, 이 문자에는 이제 아부기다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문자는 문자의 발달 단계에서 이제 중간점에 와 있는 이제 표 문자 단계에 머물러 있고, 일본에서 사용되고 있는 문자는 음절 문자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이제 우리 한글은 이제 이 음소 문자를 넘어서서 자질 문자의 단계에 있으니까 가장 높은 단계에 있는 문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